잠 좀 자자. 띵, 어? 퇴근 시간이네? 저기, 사훈 씨, 에? 왜요? 아, 그거, 이거 뭐야? 이거 다 종이에요? 아, 내일까지 급한 거, 뭐, 집 가고 싶은 거, 내일 아침 메뉴, 그러고, 내일 회의, 그러고 뭐 하는 거, 그러고 잠자는 거, 쉬는 거, 그러고 내일도 야근해야 되고, 그리고 이건 하루 만에 다 완성해야 되고, 아, 지금 전 직원이 야근해야 돼요. 아, 그리고 사원은 크리스마스에 없어요. 그 연휴. 알겠죠? 그런 영은 저는 일찍 퇴근하고 가겠습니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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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스마스 연휴도 없는데, 아니, 그러고, 종이 퇴근이고, 아, 이거 몇 시까지 해야 돼? 아니, 이거 몇 장이야? 그리고, 이거 몇 시간째야? 아, 지금 8시간 지났어. 뭐야, 지금, 지금 5시야? 아니야. 지금 가야지. 아, 지금. 아니, 왜 이렇게 버스가 안 와? 어, 왔다. 오늘 버스 파업이지. 아, 집에 가서 한 2, 30분. 아, 힘들어. 아유, 지금 자냐 한 30분 정도 낮 저녁은 좀 뭐, 그러겠지. 쾅쾅쾅 쾅쾅쾅쾅. 누구세요? 우체국에서 나왔는데요. 저기 최사원 씨 그 편지가, 에? 전 김사원인데요. 아, 착각했네요. 다음부터 조심하세요. 오늘은 화요일인데, 아, 내일 수요일이네. 아, 주말 빨리 왔으니 좋겠다. 아니, 오늘 왜 야근이야? 그러고도. 아니, 회의 오늘, 아, PPT 작성해야 되고, 뭐, 해야 되고, 저거 해야 되고, 아, 응? 자, 집안 홈쇼핑입니다. 자, 이번에 새로 나온 그 광고 있죠? 광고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 아, 그러고 이번에 나온 긴기 참기름, 아, 지금 뭐 구매한역은 5천만 원, 아니 5만 원에 네, 한 통 드리는데 서비스 안 해요. 전기세, 공과세, 수도세, 가스비 다 청구해서 몇만 원. 자, 새벽 배송 있죠. 네, 여기 그 박사원 씨 그 거예요. 자, 새벽 배송 다음도 이용해 주, 아니, 나 김사원이, 아, 아니, 아니.